뭐 다른 이슈에 좀 묻혔다고 봐야 되겠죠. 삽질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삽을 아직도 못 뜨고 있나 이게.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가고 나서 머뭇거리고 있는 건 맞죠?
네. 맞죠.
뭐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산시에서 얘기하는 그 하이브리드 공법 자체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공항입니다.
그러니까
29년도에 빨리 해야 된다면서 이게 세상에 없는 상상속 공항을 2029년도에 짓겠다, 완성하겠다, 이게 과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이 가덕신공항 특별법 통과될 당시에 부산시장 직무대행을 하고 있었고, 예.
맞아. 제일 그거 핵심 역할이 티를 안 내세요. 원래 그 티 내는 거 싫어하세요. 정치인은 좀 티 좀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직설적으로 제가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네.
어쨌든 지금 뭐 그 국회의원 내년 총선을 위해 지금 달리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준비하고 있죠.
강서로 왜 가시는 겁니까?
할 일이 제일 많은 데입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제가 펼칠 수 있는 역량, 기획관리실장도 했고 시장 권한대행까지 해봤기 때문에.
부산시장 출마도 하셨잖아. 부산시장 출마도 하셨잖아.
그러니까 부산에서 좀 뜨기 힘들죠, 그죠?
아, 야, 말씀 잘하신 것 같아요. 뭐 주요 공약이 나와버리네.
<laughs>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쎈tv 시사임당 김대규 PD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인 이슈들도 되게 많긴 하지만 이거 부산인지라 부산이 올해 상당히 많은 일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제일 큰 게 누가 뭐라고 해도 2030 엑스포. 그것보다 더 먼저 선행돼야 되고 중요한 우리 부산의 모든 게 달려있다고 할 수 있죠. 그게 이제 가덕신공항 건립 부분입니다. 재작년에 특별법으로 통과가 되면서 상당히 빨리 진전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이런저런 이슈로 무관심이라기보다는 뭐 다른 이슈에 좀 묻혔다고 봐야 되겠죠. 흔히 말하는 착공이라고 하죠. 삽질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삽을 아직도 못 뜨고 있네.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셨습니다. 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 계시는 전 부산시장 권한대행도 하셨죠. 네, 변성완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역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북강서을 지역위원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구독자 여러분들 전부 다 댁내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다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뭐 가덕신공항 그러면 자타, 여타 모든 분들이 이 기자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프라임 경제의 서경수 기자 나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이런 얘기 들으면 어때요?
전문기자라기보다는 가덕 신공항은 부산 시민뿐만 아니라 부울경의 모든 시민들이 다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삽을 뜨게 만든 건 사실 민주당에서 했죠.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저희가 볼 때는 이게 참 이렇게 머뭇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진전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상황이 뭐 어떻게 돼간다고 보십니까?
당연하죠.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가고 나서 머뭇거리고 있는 건 맞죠?
네, 맞죠?
뭐 당연한 겁니다. 속도감 있게 진행이 못 되고 있어요. 뭐 예타 면제 이런 거에 전 정부에서 다 이루어졌던 상황이고 특별법에서.
기본계획 용역이 이제 뭐 완료가 되는 단계라고 하고 사탄은 이미 끝났고 기본계획 수립 용역이 되면은 사실은 저희들이 목표치가 이제 29년 그러니까 2030 엑스포를 앞두고 개항을 하겠다는 그런 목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목표치를 역산을 하면은 한 24년 말이나 뭐 그렇게 착공을 해야 돼요.
그렇죠.
삽을 떠야 됩니다.
그러니까 삽을 뜰 때,
떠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부산시에서 얘기하는 그 하이브리드 공법 자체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공항입니다.
그러니까.
부산시의 말이 참 어폐가 있는 게 29년도에 빨리 해야 된다면서 이게 기존의 국토부 안은 이미 잡혀있는 거는 매립이란 말이죠. 그걸로 가도 지금 현재 시간을 맞출까 말까 하는 그런 상황인데 세상에 없는 상상 속 공항을 2029년도에 짓겠다 완성하겠다 이게 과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안전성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만들어지면은 우리 국토부에서는 공항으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고 국제민항기구 거기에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성 문제에 있어서 공식적인 승인을 받아야지 대형 항공기가 국제선이 착륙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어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 기간이 얼마나 검증이 되고 안전성을 확인을 받을 수 있는 거기는 장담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데가 없으니까, 그죠?
그렇죠.
예.
여기에서 국제공항으로 승인을 안 내주잖아요. 세계 유수의 항공사들을 취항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안 오죠.
예, 그 대표적인 곳이 부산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김해공항이 여기 승인을 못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특수공항, 예,
김해공항은 말씀하셨듯이 특수공항이에요. 그러니까
군사공항이기도 하고.
예, 군사공항이자 특수공항이라서
이게 안전성이 확실히 담보가 안 되는 공항이라는 거죠.
그렇죠.
사실 우리 그 변성완 지금 위원장님이 사실은 이 가덕신공항 특별법 통과될 당시에 부산시장 직무대행을 하고
예. 그러니까 맞아, 맞아.
예.
제일 그거 핵심 역할이
계셨고, 예, 당시에 거의 아마 주 단위로 서울과 부산을 아마 국회도 가시고,
왔다 갔다 했죠.
많이 갔었죠. 예.
예, 그 중간에 제가 비행기에서 만난 적도 있어요.
아, 진짜?
예.
<laughs>
그러고 보면 그 당시에 모든 걸 했던 분인데 그 시장으로서 티를 안 내세요.
음.
원래 그 티 내는 거 싫어하세요. 정치인은 좀 티 좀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글쎄요.
남들은 하나 한 걸 두 개, 세 개 했다고 막 자기 한 것처럼 막 국비 사업을 내가 딴 것처럼. 변 위원장님은 보면은 이렇게 묵묵하게 의외로 이렇게 관료 출신들이 발로 잘 안 뛰는데 좀, 네.
근데 사실은 이게 가덕신공항 되는 과정을 다들 아시겠지만 그거는 우리 부산의 시민사회 가덕 관련돼서 공항 추진본부 시민활동가들이 많이 활동을 하지 있지 않습니까? 그 힘이 제일 크죠. 저는 뭐 당연한 할 도리를 그때 한 거고 권한 대행으로서.
바꿔서 어쨌든 강서 쪽에 나오셨으니까 강서 현안을 좀 이야기하자면, 근데 강서 그러면 딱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신도시 지역하고 그 다음에 아예 그 공단 지역 아주 판이하게 나눠져 있어서
북강서을이 전체 면적으로 보면 부산의 면적의 전체 4분의 1이에요. 굉장히 넓습니다.
엄청 크죠.
강서구만 해도 우리 부산시 면적이 23%가 넘거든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테슬라 이제 아시아 그
음.
그렇죠.
공장을 저는 제일 유리한 게 사실 강서라고 보는데, 근데 그 시에서 신청을 할 때 보통 구를 같이 들어가요.
이거 저도 그래서요.
왜냐면 구에서도 해야 될 일들이 허가부터 해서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데 강서는 안 들어갔어요.
네.
그래요?
거기에 대한 정보가 그러니까 인포가 없는 거예요. 강서구청에서 아니 혹시 뺏길까봐, 나는 부산이 아니고 딴 데 뺏길까봐.
아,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부산이 제일 그죠 유리한 조건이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유리한 게 사실 강서란 말이에요.
네.
지금도 유치전이잖아요. 특히나 또 관료를 하셨고 누구보다도 이걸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는 걸 누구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은 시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부산에 뿐만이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16개 모든 특광역시는 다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렇죠.
다 들어갔어요. 제주도만 제외하고 제주도만 제외하고 다 들어갔어요.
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든 시민의 역량을 결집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시에서 좀 올인할 수 있도록 공업도 시키고 이런 분위기가 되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요. 아니 지금 뭐 언론도 마찬가지고 대구 경북이 난리예요. 근데 자기들이 불리한 거 알아. 항만이 없으니까. 불리한지 아는데도 계속 모든 언론사들이 계속 그걸 부목을 시켜요. 그거를 그러면 누구한테 부목을 시키냐면 홍준표 시장한테 부목을 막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요. 예, 예.
테슬라가 아시아의 두 번째 생산 거점으로 우리나라가 아닌 인도네시아를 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생산 공장을 설립하는 예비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직설적으로 제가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네.
어쨌든 지금 뭐 그 국회의원 내년 총선을 위해 지금 달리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준비하고 있죠.
강서로 왜 가셨는지
처음에 저는 연재으로 나오실 줄 알았어요.
아, 네.
그게 참 궁금하고, 그리고 이제 강서구에 그 사신지도 좀 되셨잖아요, 그죠?
네, 네.
살아보면서 그런 어려움이라든가 불편함, 그리고 개선돼야 했죠.
제가 강서를 선택한 이유는 할 일이 제일 많은 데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부산시에 있으면서 아시다시피 기획관리실장도 했고 시장 권한대행까지 해봤기 때문에 부산 전역에 할 일거리들을 다 압니다.
부산시장 출마도 하셨잖아. 부산시장 출마도 하셨잖아.
그러니까 다 아는데 중요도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 입장에서 제가 펼칠 수 있는 역량, 그게 행정적인 역량이고 기획이나 이런 걸 다 해봤기 때문에 제일 열심히 해서 부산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일거리가 많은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온 거고 한 반년 됐습니다. 이사 와서 사는 지가. 이 지역이 참 그런 일은 많지만 지금 당장 애로사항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교통 문제, 그리고 여기는 신도시가 되다 보니까 부산 전역에서 연령이 제일 젊은 데입니다.
젊죠? 네, 제일 젊죠.
굉장히 젊은 지역이기 때문에 교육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명지가
그리고 인구가 자꾸 몰려들다 보니까 과밀학급 문제.
아, 상상으로, 야, 그 과밀학교 참,
도로 문제.
그거는 진짜 지금 그
부산에서 다 뜨기 힘들죠, 그죠?
와, 야, 특히, 다
저출산 시대에서 그거는 진짜.
폐교가 막 세상에.
배교하고 있는데, 말씀 잘하신 것 같아요. 뭐, 그 주요 공약이 나와버린 거.
네. <laughs> 아, 네.
우리 마지막으로, 예, 네.
올해 이제 2023년 계묘년입니다. 토끼해기 때문에 저도 활기차게 토끼처럼 뛰고 이러는 그런 한 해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토끼는 높은 곳을 향해서 잘 뛴다고 그러죠. 내리막은 잘 못 뛴다고 그럽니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하여튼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뛰는 토끼 같은 활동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구독자 여러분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만사 형통하시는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빌겠습니다.
다리가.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쎈TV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신공항 건립과 2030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BNK 부산행이 함께합니다.